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. 사시코입니다. 실례합니다. 모르는 누군가에게 길을 물을 때, 낯선 장소에 문을 두드릴 때, 내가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선을 넘을 때, 우리는 말한다. 실례합니다. 오늘 하루도 저는 시 한 편으로 당신에게 실례를 해볼까 합니다. 낯선 곳에 있는 낯선 당신에게 오늘 하루가 어떤 색이었는지 당신은 묻지 않았지만 저는 말해볼까 합니다. 실례합니다. 사시코입니다.